2023년 손해보험 연수교재 제3편 손해보험, 이번 시간에는 자동차 보험의 이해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동차를 아마 소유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인구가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자동차 보험에 대해서는 아마 관심도 많으실 것 같아요. 저희 시험 문제 손해보험 쪽에 17문제 중에 자동차 보험에서 총 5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러면 상당히 많이 출제되는 영역이죠. 그만큼 내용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실생활에도 도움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더 귀를 쫑긋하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동차 보험의 개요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동차 보험의 정의입니다. 정의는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돼요. 그래서 법률상 배상 책임, 이제 대인과 대물을 말하는데 그것과 자기 신체 사고는 본인 다친 거, 그 다음에 자기 차량 손해는 내 차 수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상해 줄 것을 목적으로 하는 보험을 저희는 자동차 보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기간은 통상 1년 이하의 보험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단기 보험 중에 바로 이제 자동차 보험이 해당을 합니다. 그래서 자동차 보험의 특성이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다 알 수 있는 내용이고, 자동차 보험의 특성은 어떻게 보면 자동차 보험의 좋은 점 등을 정리해 놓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뭐 위험을 분산시켜서 안정을 도모한다든지, 경제적 파탄에서 구제한다든지, 사고 예방 기능을 한다든지, 산업자금의 조성에 기여한다든지, 뭐 이런 어떤 다양한 좋은 기능들이 있고요. 이 중에서 이제 여러분들 시험에 나오는 거는 이제 종합보험의 가입자에 대한 형사처벌이 경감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종합보험에 가입을 하게 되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서 반의사불벌죄, 그 다음에 보험가입 특례가 적용이 된다. 그래서 사고 낸 사람을 다 구속할 수 없으니 합의를 보게 되면 가피해자 합의가 있거나 종합보험에 가입돼 있으면 처벌을 하지 않겠다라는 조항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모든 교통사고에 대해서 경감이 되는 것은 아니죠. 사망사고, 뺑소니 사고, 그 다음에 중상해 사고, 12대 중과실 사고에 대해서는 형사처벌이 면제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험에는 어떻게 나오냐면 모든 교통사고에 대한 형사책임이 면제가 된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그러면 요 말은 틀립니다. 그래서 모든 자가 빠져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모든 사고에 대해서 경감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자동차 보험의 특성 마지막에는 피해자 보호 기능이 있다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래서 자동차 보험은 의무보험이요. 상대방의 다친 거를 보상해 주는 게 의무보험, 책임보험, 강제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강제로 운영하는 이유는 뭐냐면 운행을 하다가 사고를 낸 사람에 대해서는 본인이 과실이 있으니까 어쩔 수 없다고 쳐도 그로 인해서 피해를 입은 그분은 보상을 받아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피해자 보호 기능이 상당 강한 보험이 바로 자동차 보험입니다. 그래서 피해자에 대해서 위자료나 상실수익액이나 뭐 치료비 등을 보상을 하고 있죠. 그리고 직접 청구권을 인정하고 있다. 그래서 나를 보상해달라라는 것들을 더 적극적으로 요구할 수 있는 피해자 보호 기능의 강한 보험이 바로 자동차 보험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동차 사고로 발생할 수 있는 책임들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동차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자동차의 운행자는 세 가지의, 운전자는 세 가지의 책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민사상의 책임이고요. 두 번째는 형사상의 책임, 세 번째는 행정상의 책임입니다. 자, 그래서 민사, 형사, 행정. 그래서 민사는요, 그 사람한테 피해를 줬잖아요. 그래서 피해를 보상할 책임입니다. 그래서 치료비를 물어주는 거, 상대방의 물건을 망가뜨렸다면 물건을 보상해 주는 거. 그래서 상대방의 어떤 피해가 인적 피해, 물적인 피해가 있을 텐데 그 부분들을 배상해 주는 게 바로 민사고요. 그다음 형사상의 책임은 운전할 때 하지 말라고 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12대 중과실이든 뭐 이런 것들을 어겨서 운전을 하다 사고를 냈다. 그럼 법적으로 처벌을 받는 게 바로 이제 형사상의 책임일 거고요. 그다음 행정상의 책임은 그로 인해서 면허 취소가 된다, 면허 정지가 된다, 범칙금이 나간다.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행정상의 책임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민사상의 책임에 대해서 좀 살펴볼 텐데요. 저희가 민사소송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개인과 개인 간에 다툼이 생기죠. 그러면 너가 잘못했으니까 나한테 배상을 해. 이런 것들을 서로 다투는 게 이제 민사잖아요. 그래서 자동차 사고도 이런 민사적인 책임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우선은 그렇기 때문에 민법에 적용을 받아요. 그래서 민법에서 가해자가 피해자한테 피해를 줬다면 보상해줘야 된다라는 내용들이 이제 민법에 있는 거죠. 그래서 불법행위 책임, 그래서 고의나 과실로 이런 위법행위로 누구에게 피해를 줬다? 그럼 배상해야 된다라고 민법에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사용자 책임. 사용자는 회사라고 보시면 돼요. 쉽게 얘기하면 누군가를 고용하고 있는 사람. 그래서 사용자 책임, 피용자는 이제 고용된 사람이죠. 그래서 피용자가 제3자에게 어떤 가한 손해에 대해서 배상할 책임을 사용자가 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 직원이 뭔가 뜨거운 걸 갖고 하다가 엎었어요. 그래서 손님한테 피해를 입혔다. 그러면 주인에게도 피해를 배상할 책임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주인은 어떻게 해야 돼요? 물어주고 우리 피용자에게 구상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생기겠죠. 그래서 민법에서 이렇게 불법행위 책임이나 사용자 책임에 대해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동차 사고를 이 불법행위 책임과 사용자 책임만으로는 규정하기엔 너무 법이 그 자동차 사고를 다 커버하지 못한다. 그래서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이라는 특별법을 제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특별법에서 자동차 사고에 대해서 어떻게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제 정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선은 민법상 불법행위 책임만으로는 피해자 보호에 부족하다. 우리 아까 좀 전에 자동차 보험의 특징 중에 뭐가 있었어요? 피해자 보호 기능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 민법만 가지고는 부족하다. 그래서 특별규정을 만들었다. 그래서 특별규정이 더 힘이 셉니다. 그래서 민법보다 자배법이요 더 힘이 세요. 더 우선하여 해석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특별 규정을 만들어서 가해자의 책임 범위를 확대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배상 책임 주체를 확대하고 입증 책임을 전환하고 조건부 무과실 책임, 그 다음에 보험가입의 강제, 이런 것들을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에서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엇인지는 뒤에서 자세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자, 입증 책임에 대해서는, 자, 가해자가 입증 책임을 이제 그 가해자가 입증을 할 거냐, 피해자가 입증을 할 거냐. 근데 사실은 피해자는 죄가 없잖아요. 사고를 당했는데 피해자가 입증한다는 건 상당히 불합리하겠죠. 그래서 가해자가 입증을 해야 되는데 가해자가 책임을 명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해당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래서 자기와 운전자의 운행에 주의를 게을리하지 않았고 피해자 본인, 운전자 외 제3자에게 고의 또는 과실이 있으며 구조상의 결함이나 장애가 없었음을 증명해야 된다라는 조항이 있습니다. 근데 이 조항에요, 운전자가 중대법규를 위반하지 않았음을 증명해야 된다라는 내용은 없거든요. 그래서 자배법상 면제 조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그러면 중대법규 위반 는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골라내시면 되겠습니다. 자주 나오지 않지만 가끔은 이 문제도 출제가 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자배법과 민법의 차이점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자, 민법은요, 배상 책임의 주체를 누구로 보고 있다? 운전자 및 사용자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자배법에서는 운행자로 보고 있어요. 여러분, 운행자는요, 다른 말로 보유자라고도 불리우는데, 운행자는 뭐의 개념이냐면요, 소유, 사용, 관리, 요 세 가지가 모두 포함된 개념입니다. 그럼 여러분, 운전자가 넓은 범위일까요? 운행자가 넓은 범위일까요? 운행자가 훨씬 넓은 범위예요. 예를 들어서 운전자가 나한테 피해를 줬어요. 근데 운전자가 돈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차 주인한테 찾아갈 수 있어요. 차 주인도 안 된대요. 근데 이걸 관리하는 관리자가 따로 있어요. 그럼 또 관리자한테까지도 책임을 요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운행자, 피해자 보호 기능이 강한 자배법에서는 운행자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유, 사용, 관리의 개념을 모두 포함하는 게 운행자입니다. 민법에서는 운전자와 사용자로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자, 자배법에서는 저희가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을 줄여서 자배법이라고 합니다. 자배법에서는 배상 책임의 주체를 운전자로 보고 있다 그러면 그 말은 틀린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책임의 형태는요, 민법은 과실 책임주의예요. 과실이 있어야지만 책임을 지지만 자배법은요, 조건부 무과실 책임주의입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다 책임져야 된다. 과실이 없어도 책임져야 된다. 일정한 조건, 몇 가지 조건만 빼면요, 웬만하면 다 책임져야 된다. 그런 의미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조건부 무과실 책임주의입니다. 자, 시험 문제 자주 나오는 건, 자, 자배법은 과실 책임주의를 택하고 있다. 그럼 틀립니다. 자, 민법은 조건부 무과실 책임주의를 택하고 있다. 그것도 틀려요. 자, 맞게 나온 지문 중에는 또 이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자배법은 조건부 무과실 책임주의를 택하고 있다. 맞는 표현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입증 책임에 대해서는 민법은 피해자가 입증을 하라고 그래요. 근데 자배법에서는 가해자가 입증해야 된다. 자, 자배법에서는 입증 책임은 피해자에게 있다. 그러면 틀린 말이 되겠죠. 그 다음에 손해배상 보장제도, 민법은 그런 내용이 없어요. 전혀 없지만 자배법에서는 의무보험을 가입해라, 직접 청구권을 인정하겠다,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 사업이라는 걸 운영하겠다라는 내용들을 다양하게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해자 보호 기능에 충실한 게 이제 자배법이고요. 여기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 사업은 맨 뒤에 배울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자동차 사고를 당했는데 누구에게도 도움을 청할 길이 없어요. 그러면 누구한테 청할 수밖에 없을까요? 정부에게 도움을 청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보장사업은 나라에서 하는 것들을 보장사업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구제를 요청받을 수 있는 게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사업입니다. 그리고 의무보험도 우리가 자동차 보험 가입 안 하면요, 과태료가 나오거든요. 그것도 법에 나와 있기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법에 나온다? 이 자배법에 나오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밑에 문제에 나오는 예시 사례 보시면요, 자배법은 과실책임주의를 택하고 있다? 그러면 틀려요. 자배법은 조건부 무과실 책임주의를 택하고 있다라고 해야 되고요. 자동차의 보유자란 자동차의 소유자와 동일한 개념이다. 보유자는 다른 말로 운행자라 그랬잖아요. 근데 운행자는 소유, 사용, 관리 이 세 가지의 개념 모두 포괄하는 개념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소유자와 동일한 개념은 아닌 것이죠. 그다음에 자배법은 운전자에게 의무보험 가입을 강제하고 있다 그랬는데 운전자가 아니라 운행자 또는 보유자라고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운전자에게만 부과하는 게 아니라 운행자에게 또는 보유자에게 의무보험 가입을 강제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해야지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형법에 대한 부분을 볼게요. 형사상의 책임, 바로 이제 그 형사상의 책임은 형법에 기본적으로 적용을 받아요. 아까 민사상의 책임은 민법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형사상의 책임은 형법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일반적인 형사법으로 자동차 사고를 이야기하기에는 좀 부족하다. 그래서 특별법을 만든 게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입니다. 그래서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의 주요 내용은 모든 사람을 사고 났다고 해서 구속할 수는 없다. 그래서 반의사 불벌죄, 교통보험가입 특례를 여기에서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둘이 합의를 하거나 종합보험에 가입돼 있다면 합의를 한 걸로 봐주겠다라는 건데요. 이 경우에 해당이 안 되는 거 여러분들 반복해서 나오고 있죠. 어떤 경우에 해당이 안 되냐? 밑에 보시면 반의사 불벌 및 보험가입 특례 적용 예외예요. 그러니까 반의사 불벌이나 보험가입 특례가 안 된다는 얘기죠. 이 얘기는 다른 말로 하면 형사처벌이 되거나 공소제기가 된다는 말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사망사고, 중상해사고, 사고 도주사고, 12대 중과실사고, 사고 도주는 뺑소니죠. 쉽게 말하면. 그래서 이런 사고들 같은 경우는 이제 형사처벌이 된다, 공소제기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중에서 이제 중상해라고 하면 어떤 거냐면, 자, 불구나 불치나 난치병 이런 거에 해당되는 거예요. 자동차 사고로 이런 이제 장애를 입게 됐다. 예를 들어 하반신 마비가 되었다든지 청력을 상실했다, 뭐 실명했다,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중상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지만 이런 장애가 한시적으로 왔다면 이 경우는 중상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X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같은 경우에 여기 이제 실제 나오는 사례를 한번 살펴보면요. 피해자의 의사와 관계없이 가해자를 처벌 가능하다 그랬는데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서는 피해자가 아, 이 사람 처벌하지 말아주세요. 저 합의했어요. 라고 하면 처벌이 안 하는 거죠. 근데 상관없이 처벌 가능하다. 이건 틀린 거죠. 근데 뭐 이게 사망사고라든지 그런 얘기가 붙었다면 처벌 가능하겠지만 그런 말이 없이 피해자 의사에 상관없이 처벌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피해자가 안 된다고 하면 처벌 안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요 말은 틀린 말이다라고 우리가 골라내시면 되겠고요. 자, 그다음 밑으로 내려와서 어린이 보호구역 안전의무 위반의 경우에는 보험가입 특례가 적용이 된다. 어린이 보호구역 안전의무 위반은 12대 중과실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특례가 적용이 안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사고 운전자에 대한 형사처벌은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우선 적용이 된다. 자, 사고 운전자에 대한 형사처벌은 그죠? 형법이 우선하는 게 아니고 뭐가 우선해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이 우선합니다. 여러분 민법하고 자배법 있었죠? 그 다음에 형법하고 이제 이게 교통사고 처리, 저희가 교특법이라고 줄여서 얘기를 하거든요. 이 중에서 뭐가 더 우선하냐? 민법과 민사상의 책임은요, 민법보다 자배법이 우선하고요. 형사상의 책임은 형법보다 교특법이 더 우선합니다. 그래서 우선 적용한다 해서 맞는 거예요. 자, 그다음에 사망사고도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공소제기를 할 수 없다가 아니고 있다라고 해야지 맞는 말이 됩니다. 자, 그다음에 우리 그 특례가 인정 안 되는 것 중에 12대 중과실 사고가 있었죠. 12대 중과실 사고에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신호위반, 그다음에 중앙선 침범, 속도위반, 추월방법 위반, 뭐 보도 침범, 그다음에 주취운전, 뭐 어린이 보호구역 안전의무 위반, 뭐 화물차 뭐 그 보호조치 어떤 떨어지지 않도록 조치 안 했던 거, 그다음에 건널목 통과 방법, 횡단보도에서의 사고, 무면허, 개문발차 이런 것들이 이제 12대 중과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요런 게 12대 중과실이구나 라고 좀 기억을 해주시고, 여기서 이제 주의하셔야 될 거, 속도 위반은 20km 초과일 때 속도 위반이다. 10km만 초과하면 속도 위반 아니다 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신호 위반, 중앙선 침범 이런 것들, 그러니까 다음 중 형사처벌이 되는 사고로만 골라라, 막 이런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12대 중과실을 골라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들이 12대 중과실에 해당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 12대 중과실에 해당하지 않는 거 맨 밑에 보시면 차량 절취 사고나 차량 훔쳤다는 거잖아요. 이런 거는 12대 중과실 아니고요. 가해자 불명사고, 누가 사고를 냈는지 모르는 사고, 이런 사고는 12대 중과실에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무면허 운전. 좀 전에 이제 12대 중과실의 무면허 운전도 해당이 되거든요. 그럼 무면허 운전이라는 게 어떤 거냐? 면허를 취득하지 않고 운전하는 거 당연히 무면허예요. 그 다음에 내가 허가된 차종 있죠? 2종이고 1종 이런 게 있는데 그거를 위반해서 내가 2종 면허인데 1종에 운행할 수 있는 차를 운행한다든지 이런 것도 무면허고요. 그 다음에 면허 정지 상태나 취소 상태에서 운전을 하는 것도 무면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외국에서의 면허를 취득하고요. 국내에서 국내나 국제 면허로 변경하지 않고 운전하게 되면 무면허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행정상의 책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범칙금이나 면허정지, 면허 취소 처분 이런 것들이 바로 행정상의 책임에 해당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보험계약의 성립과 책임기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보험계약의 성립 같은 경우는요, 보험료를 받는 날로부터 15일 이내에 승낙을 해야 됩니다. 우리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우리 공통 1편, 2편에서 배울 때는 보험료를 받은 날도 며칠 이내에 승낙해야 된다 그랬어요? 30일 이내에 승낙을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자동차 보험은 단기 보험이잖아요. 기간이 짧잖아요. 그래서 며칠 이내에 승낙을 한다? 15일 이내에 승낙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15일 동안 아무 말도 없으면 승낙으로 간주가 됩니다. 자, 그리고 청약 철회를 좀 보도록 할게요. 보험증권을 받은 날로부터 15일, 청약일로부터는 며칠이죠? 예, 30일 이내에 철회가 가능한데요. 청약일로부터 30일이 경과하면 철회 불가능하고요. 의무보험 계약은 철회가 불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보험기간이 1년 미만인 계약이나 전문보험 계약자랑 청약한 경우에는 청약 철회가 불가능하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보험기간 별표 2개 돼 있으니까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저희 자동차 보험의 보험기간, 보통 다른 상품은요, 청약하고 승낙이 되고 보험료를 납부하면 우리가 효력이 발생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자동차 보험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습니다. 일반적인 경우, 보통의 경우에는요, 보험기간 첫날 24시에 시작해서 24시에 끝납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동차 보험 가입하시면 오늘 만기면 오늘 가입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전 회사에 오늘 밤 12시까지 해주거든요. 24시까지. 그리고 새로 가입한 회사에서 오늘 밤 12시부터 다시 해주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24시는요 아직 안 왔어요. 지금이 만약에 2023년 1월 1일이라고 해볼게요. 1월 1일이면 지금 낮 4시라고 하면 아직 24시는 1월 1일 24시는 안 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밤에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0시라고 했다고 하면 오늘 이미 시작을 한 거죠. 1월 1일 0시는 오늘 새벽에 0시는 시작이 됐고요. 1월 1일 24시는 아직 안 왔습니다. 이따 12시에 땡 하면은 그때가 24시예요. 그래서 자동차 보험은요, 24시 시작해서 24시 끝납니다. 그래서 지금 낮에 돈 냈다 그래서 바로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경우는 24시에 시작해서 24시에 끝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자동차 보험은 이제 피해자 보험 기능이 있다 보니까 돈 내면 그 순간부터 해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게 대표적인 게 의무보험입니다. 그러니까 의무보험 같은 경우는 돈 내면 바로 그때부터 보상을 해드려요. 그러니까 청약과 승낙 돈 냈어요. 그럼 바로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처음으로 자동차 보험에 가입하는 경우는 돈 내면 바로 해드려요. 그래서 보험료를 받은 때부터 마지막 날 24시까지. 그러니까 의무보험 피해자 보호 기능이 가능하기 때문에 바로 해드리는 거고요. 처음으로 자동차 보험에 가입하는 게 어떤 거냐면 맨 밑에 보시면 인도된 날로부터 10일 이내에 처음으로 가입하는 신차나 중고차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차를 바로 인수받고 운행을 하고 가셔야 되는데 초보자니까 뭐 운전이 미숙하실 수도 있고 이런 부분 때문에 돈을 내는 순간부터 마지막 날 24시까지 해드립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자동차 보험에 가입하는 자동차 이 부분. 그래서 시험 문제 이렇게 나와요. 자, 보험료를 받은 때부터 마지막 날 24시까지 보상이 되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라고 하면 처음으로 자동차 보험에 가입하는 경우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보험기간 이전에 보험료를 미리 냈다. 그러니까 만약에 만기가 1월 1일인데 12월 30일날 돈을 미리 냈어요. 그러면 그때는 1월 1일 0시부터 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첫날 0시부터 가능하다라는 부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자동차 보험의 이제 종류입니다. 그래서 자동차 보험의 이제 종목과 그 구분이 나와 있는데요. 자동차 보험이라고 하면 우선은 보험 종목에는 개인용, 업무용, 영업용, 이륜차, 기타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구체적인 것까지는 모르셔도 돼요. 이런 게 있다라는 거예요. 개인용은 여러분 승용차 개인이 주민번호로 가입하는 게 개인용입니다. 업무용은요, 회사명이 있죠. 법인명으로 가입하는 게 업무용이고요. 개인이 갖고 있는 화물차, 승합차 이런 것도 업무용으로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영업용은 쉽게 말하면 노란색 번호판 있죠. 뭐 이런 거로 되는 돈 받고 운행하는 게 목적인 차들을 영업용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륜차는 오토바이 얘기하는 거고요. 기타에는 농기계나 자동차 취급업자, 운전면허 교습생 보험 이런 것들이 있다. 그래서 아, 자동차 보험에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아시면 되고요. 어떤 보험이든 간에 담보 종목은 이렇게 대인배상, 대인배상 2, 대물배상, 자기신체사고, 무보험차상해, 자기차량 손해 이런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인배상은 1, 2로 구분이 되어 있죠. 그래서 one이 의무보험이고요. 요게 의무보험이고 대물배상 같은 경우에는 전부가 의무가 아니고 2천만 원까지만 의무입니다. 그러니까 나머지를 저희가 임의보험이라고 부르고 종합보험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래서 대인배상 2, 자기신체사고, 무보험차상해, 자기차량 손해를 이제 종합보험이라고 부르죠. 그리고 이제 자기신체사고에 자기 자동차 상해라는 담보 종목이 있는데 같은 건데 보상이 더 좋고 나쁘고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나 다친 거 해주는 건데 자기 신체 사고는 보상이 조금 더 좀 낮다고 보시면 되고 자동차 상해가 보상이 좀 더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나 다치는 걸 보상해주는 항목을 자기 신체 사고라고 한다. 요 정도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각각의 담보 종목에 대해서 대인배상 1, 2와 대물배상, 자기신체 사고, 자기 차량 손해, 무보험차 상해에 대한 설명을 조금 더 자세히 드리면, 대인배상 1, 2, 자, 피보험 자동차의 사고로 인해서 타인을 죽게 하거나 다치게 하였을 때 법률상 손해배상 책임을 짐으로써 입은 손해를 보상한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상대방 다친 거 보상한다라는 거고요. 1은 의무보험, 의무보험을 초과해서 나오면 2에서 나가는 거죠. 부족한 부분 2에서 나가게 되고요. 2의 한도는 없습니다. 무한이에요. 근데 1은 이제 한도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대물배상 같은 경우는 타인의 재물을 어떤 손상을 입힌 거예요. 상대방 차를 망가뜨리게 할 수도 있고요. 남의 집 담벼락을 추돌해서 망가뜨릴 수도 있고요. 이런 것들이 바로 대물배상입니다. 자기 신체 사고를 저희가 줄여서 자손이라고도 불러요. 나 다친 거입니다. 그 다음에 자기 차량 손해는 자차라고 많이 부르거든요. 내 차 수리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내 차 수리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도난 손해 보상하고 있거든요. 수리도 해주지만 도난도 해드려요. 근데 시험 문제 도난 손해는 보상하지 않음 그러면 그 말은 틀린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무보험차에 의한 상해도 해드립니다. 나를 누가 사고를 냈는데 나를 다치게 했는데 그 사람이 무보험이에요. 그러면 그 경우에 내보험에서 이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게 무보험 자동차에 의한 상해입니다. 그래서 피보험자가 무보험차에 의한 사고로 사망하고 다 다친 때에, 근데 조건은요, 배상 의무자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특정이 돼야 되는 거죠. 저 사람이 나를 그렇게 했다라는 그 사람이 있어야지, 배상 의무자가 있어야지 무보험 자동차 상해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는 배상 의무자를 불문하고 보상된다 그러면 틀려요. 배상 의무자가 있을 경우에만 무보험차에 의한 상해 보상이 가능하다. 그리고 또 이렇게도 나옵니다. 자동차 보험의 담보 종목이 아닌 것은, 그래서 영업손실이라는 항목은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골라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업손실에 대한 부분은 없다. 대인배상, 대물배상, 자기신체사고, 자기차량 손해, 무보험 자동차에 의한 상해, 이렇게 항목이 있다까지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자동차 보험에 의해 첫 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